안녕하세요. 목포영신수산입니다. 오늘은 사월 이십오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주문 주시면 오늘 발송 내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지금 배가 많이 안 들어와서요. 오늘 홍어, 홍어배가 한척 들어와서 홍어 가지고 왔습니다. 어, 보시면 암치홍어고요. 어, 키로는 삼 킬로그램대예요. 삼 킬로그램 내 이상 나오는 건데요. 이거, 어, 손질해서, 어, 애랑 그 다음에 부대 부속품 그 다음에 각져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암치홍어 한 마리 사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깨끗이 손질해서요. 애 따로 그 다음에 뼈 따로 그 다음에 드시게끔 해동지에 싸가지고 보내드릴 텐데요. 받으시면 물기가 많거든요. 한번 다시 걷어내시고 집에 있는 키친타올로 한번 싸셔가지고 조금 밀봉하셔가지고 김치냉장고에 두고 드시면은 좀 삭힘이 어느 정도 될 겁니다. 그때 드시면 좋고요. 그냥 탕으로 끓여 드시려면은 바로 드셔도 좋고요. 또 싱싱한 거를 찾으시면 그것도 바로 받으시면 물기 제거하고 드시면 괜찮습니다. 오늘 암치홍어 삼 킬로그램대 한 마리에 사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반건조 생선 판매하겠습니다. 어, 보시면요. 첫 번째 상품은 참장대예요. 어, 장대는 게장대, 참장대 그러는데요. 지금 이거 목포 수협에서 입판받은 참장대 이렇게 보시면 노랗게 보이시죠? 이거 판매하겠습니다. 어, 다섯 마리에 이만 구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졸여 드시거나 찜해 드시면 너무 맛있고요. 전라도 쪽에서는 제주산이 올는데 더 큰 사이즈도 있습니다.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 참장대 다섯 마리 한 세트에 이만 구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반건조 민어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살이 짝짝 갈라져 있잖아요. 이거는 건조를 잘했다는 소리거든요. 물기만 있으면 반딱반딱 이렇게, 예, 부드러운 게 보이는데요. 저는 이렇게 잘 말려서 드시면은 쫀득쫀득 하실 거예요. 저도 맛봤더니 맛있더라고요. 이거는 다섯 마리 한 세트에 삼만 팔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더 큰 민어도 있고요. 통민어도 있습니다. 어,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성대입니다. 신대라고도 하는데 이게 붉은살 생선인데요. 그 해무침 거기에 들어가는 생선인데 굉장히 담백하고 맛있어요. 비린맛도 없고요. 이거는 찜해 드시거나 졸여 드시면 맛있습니다. 뭐 반건조는 거의 구워 드시거나 찜해 드시거나 졸여 드시면 맛있거든요. 이거는 일 킬로그램 한 세트에 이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여섯, 일곱 마리 들어갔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조그만 사이즈를 제가 두 절을 쳐가지고 만들어 놨거든요. 이것도 일 킬로그램에 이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감자 좀 까시고 무 까시고 졸여 드시던지 튀기듯이 튀겨 드시면 정말 어, 맛있, 맛있습니다. 성대 두돌 성대 일 킬로그램에 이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어, 박대가 참 잘 나가더라고요. 이거 국, 국내산 박대입니다. 목포에서 만들어 놓은 건데요. 지금 이게 일 킬로그램 이상입니다. 일 킬로그램에 어, 삼만 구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머리하고 여기서 아가미하고 내장 다 제거하고요. 깨끗하게 말려놨습니다. 맛있습니다. 어, 이렇게 박대 특유의 냄새도 있는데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어, 박대 일 킬로그램에 삼만 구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럭입니다. 자연산 우럭인데요. 어, 큰 사이즈도 있고 이렇게 조그마한 사이즈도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자연산입니다. 요즘 우럭이 너무너무 귀하고요. 양식도 많이 안 나와요. 작년에 조금 많이 폐사가 돼서 그런가 지금 이, 저희도 자연산 이거 찾기 어려운데 저희가 지금 만들어 놨거든요. 이게 여덟 마리에 어, 일 킬로그램 이상입니다. 여덟 마리 한 세트에 사만 구천 원, 여섯 마리 한 세트에는 오만 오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색깔 보시면 생물로 할 때 만들었더니 이렇게 좋아요. 뭐 노리끼리야 오래된 것 같은 색깔도 없고요. 지금 만든 지 일주일도 안 됐어요. 저희가 갔다가 어, 건조 생선 손질해서 그 다음에 말려서 건조하고 급냉실에 넣어놓거든요. 제가 지금 어, 엊그제부터 팔고 있는데 지금 아침 많이 모여가지고 있습니다. 자연산 우럭 여덟 마리 일 킬로그램에는 사만 구천 원, 여섯 마리짜리는 오만 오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더 큰 사이즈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백조기입니다. 많이 찾으신데요. 이 백조기는 간을 간간하게 했어요. 원래 이게 조금 간이 잘 안 배는 거거든요. 그리고 좀 간간해야 맛있다고 그래서 다른 생선에 비해서 간간하게 했는데 이거는 이 킬로그램에 이만 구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금태입니다. 논벌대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사이즈가 크면 엄청 비싼데요. 저희 지금 이게 일 킬로그램 들어있어요. 일 킬로그램에 반 건조된 상태에서 삼만 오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구워 드시면 너무 담백하고 맛있답니다.
그 다음에 이거 각시서대인데요. 어, 이제 두 세트 남아서 제가 싸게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어제까지는 이만 오천 원에 팔았는데요. 오늘 두 세트, 한 세트에 이만 원씩 판매하겠습니다. 일 킬로그램가 넘습니다. 일 킬로그램 정도 되는, 어, 한 세트에 뭐 네 마리, 다섯 마리 들어있거든요. 두 세트 남았는데, 어, 한 세트에 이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찜해 드시면 정말 맛있어요. 뭐 탕도 끓여 드셔도 되고요. 그럴 때는 약간 간을 삼삼하게 하시면은, 여기서 이제 제가 간해 놨기 때문에 국물도 나와서 간하신 거랑 어울려져서 참 맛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잡어 세트입니다. 별베개 다 들어있거든요. 어, 그래서 여러 가지 생선을 맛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찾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지금 딱돔, 백조기, 신대, 박대, 우럭 거의, 음, 농어도 들어있고요. 어, 이게 지금 랜덤인데 굉장히 가지수는 여러 가지가 들어있거든요. 이거는 일 점 오 킬로그램에 이만, 아니 삼만 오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얼마 수량은 남지 않았어요. 오늘 주문하셔가지고, 어, 내일 받으셔서 식구들끼리 조금 구워 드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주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